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간호학과에 합격한 이재경이라고 합니다. 저는 의료계에 계시는 아버지 덕분에 간호사님들을 볼 기회가 많았고, 그러면서 제가 간호대를 가고 싶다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 년 반 전에 강남 연고대 전문관을 와서 서동진 교수님의 풀 커리큘럼을 다 따라서 공부했습니다. 저는 특별히 따로 특강을 받진 않았지만 스스로 자소서를 다 작성을 하였고, 마지막에 서동진 선생님께 첨삭을 받은 뒤에 고려대학교에 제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여름방학 때 필수이론 쓰리를 수강을 하였고 최신기출도 함께 수강을 하였는데, 최신기출 같은 경우에는 필수이론 원, 투를 같이 다루기 때문에 복습을 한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였고요. 그 복습을 조금 더 살을 보태서 캠벨을 같은 범위로 같이 공부를 하였습니다. 저는 합격하고자 하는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운동선수 출신으로 공부를 많이 해보지도 않았고 공부할 시간도 그렇게 길지도 않았는데 제가 합격하고자 하는 의지가 정말 강했기 때문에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에겐 슬럼프가 왔었고 그 슬럼프는 제가 아무리 암기를 해도 머릿속에 남지 않았던 현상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 슬럼프가 왜 왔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칠 일 동안 네 시간씩만 자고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새벽 세 시까지 공부를 하였는데 그게 과부하가 돼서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제 자유시간을 주어봤고, 처음에는 그렇게 자유시간을 주는 게 부담스럽고 힘들었지만 나중에는 더 저에게 공부에 대해서 큰 좋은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십이월에는 원서 접수가 있기 때문에 집중이 잘 안 되는 시기이기도 해서 새로운 거를 암기한다기보다는 기존에 배웠던 거를 좀 더 탄탄하게 다져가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네, 저는 서동진 선생님의 모든 커리큘럼을 수강을 하였고요. 서동진 선생님의 커리큘럼의 좋은 점은 기초를 잘 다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론을 공부를 하면서 최신 기출을 같이 풀어주시는데 그러면서 이론을 조금 더 많이 다져지게 되고요. 마지막에 최신 기출을 풀 때는 지금 편입시장에 나와 있는 모든 문제들을 다 보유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시험에 들어가서 새로운 문제를 맞닥뜨려서 부담을 느끼지 않게끔 도와주십니다.
네, 저는 시험 전날에는 새로운 거를 하기보다는 컨디션 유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루를 푹 쉬어주었고요. 시험 당일날에는 평상시같이 오전 공부를 조금 하였고, 시험 직전에는 다른 거를 외우기보다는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제 마인드 컨트롤을 조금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제가 추천하고 싶은 교수님은 서동진 교수님이시고요. 저는 따로 특정 커리큘럼을 추천한다기보다는 서동진 선생님의 모든 커리큘럼을 따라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서동진 교수님의 모든 커리큘럼을 따라가야 되는 이유는 기초를 같이 다져주시기도 하고 그 기초 속도에 맞춰서 문제풀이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거를 끝까지 쫓아가신다면 저같이 비전공자이신 분들도 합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려대 간호학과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질문이 자소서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본인의 자소서를 잘 외우고 있다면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간호사나 간호학에 대해서 잘 아는지를 여쭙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가시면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면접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암기하거나 썼던 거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놓는다면 그게 가장 필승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한평생 운동만 해왔고 일 년 반 전에 펜을 처음 잡아서 고려대 합격까지 한 저도 있으니 여러분들도 열심히 한다 그러면 무조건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한계, 대학 편입으로 뛰어넘어 상승하다. 편입은 김영, 김영편입 화이팅!